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보통 스태프들이 이걸 들고 와야 되는데 의자만 들고 가죠. 네, 연예인이 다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이거 오네요, 또. <laughs> 예, 여러분들, 이번 순서는요. 예, 여러분들, 우리 청강씨가 여러분에게 직접 김밥을 또 말아준다고 해가지고, 사랑의 김밥이죠. 네.
네.
그래가지고, 예, 이것 때문에 요리학원을 끊었어요. 김밥 만다고. 지금 4개월 과정을 겨우 마치고, 이제 김밥을 맙니다. 그 전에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 청강씨가 김밥 마는 동안 여러분들과 함께 저희가 그거 할 거예요. 여러분들이 아까 들어오기 전에 청강씨한테 궁금한 거 막 많이 적어놨죠? 이거 다 붙여놨습니다, 저희가. 그래서 저도 몇 장을 뽑고, 우리 청강씨도 뽑아가지고 질문도 하고 대답도 듣고 그렇게 해가지고 혹시라도 좋은 질문이었다 그러면 선물도 드리고, 그리고 문화상품권도 있습니다. 문화상품권도 드리고 뭐 이런 식으로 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사진은 네, 마음껏 찍으셔도 되지만 우리 청강씨 이거 네, 귀여운 모습들 예쁘게 좀 찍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귀여워요? 네. <laughs> 아, 큰일 났다! 야, 이거 마치 치마 벗겨지는 느낌인데. 네, 절대 바지 입고 있으니까 놀라지 마시고. 자, 이제 강한 질문부터 몇 가지 해보겠습니다. 그 전에 우리 청강씨가 어떤 질문에도 대답을 다 하실 건지 아니면 못하는 건지 그걸 정확하게 해주세요.
네?
어떤 질문이라도 대답을 다 해주실 거예요.
네.
짓궂은 질문도 다 해주실 거예요, 대답을.
짓궂은, 네.
질문 되게 우리 팬들이
제가 대답할 수 있는 거는 뭐 다 할 수 있죠.
그러면 질문을 딱 했는데 못하겠다, 답을 못하겠다. 그분께 그럼 김밥을 드리는 거로 그렇게 할까요?
아, 네, 그럴게요. 네.
좋아요.
네.
그럼 웬만한 질문을 <laughs> 하신 분들은 물어봤던 거는 예, 그냥 넘어가고, 왜냐하면 5분 뻔할 것 같아?
뭔가 뻔할 것 같아.
그럼 세게 한번 먼저부터 제가 먼저 갑니다. 아마 힘들 것 같은데 여기 아까 봤던 게 있는데 여기 요부터 갈게요. 첫 키스는 몇 살에?
네. 이거 다 아시지 않아요? 그죠? 다 아시죠?
다 알아요? 언제예요? 네? 18살에. 하지만 이것 때문에 제가 뜯은 게 아니겠죠? 그럼 마지막 키스는 언제? 네? 마지막 키스. 예, 제가 마지막 키스.
아하!
제가 알기 전에는 요 지금 2분 전인가 키스를 하고 나오잖아요. <laughs> 농담이고. 자, 이거 대답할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마지막 키스요?
예, 대답 못하면, 못할 것 같으면 그분께 김밥을 싸서 드리겠습니다.
키스라는 그 개념을 한번 제가 알고 싶은데, 뽀뽀를 하는, 그냥 입만 맞추는 거예요?
뽀뽀는 아닙니다.
아니면 굴리는 거예요?
아, 야! 카메라 꺼! 잠깐, 잠깐. 동영상 꺼요, 빨리!
물어본 게 <laughs>
내가 물어보는 거예요, 이거. 편집해가지고 막 이거 돌리는 거 이런 거 얘기하면 안 돼. 돌리는 거래. <laughs> 우리 누님들이 이게 우리가 납득이가 이렇게 있잖아요.
네?
혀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저기 누나는 이렇게 한대. 자, 뭐 각자 기술이 있으니까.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한 거 언제야? 마지막에 이렇게.
키스요?
네, 이거. 언제입니까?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laughs> 자, 이 정도면 됐어. 이 정도면 돼. 이 정도면 됐죠? 네. 이 정도. 왜냐, 네. 더 됐죠?
아, 네, 예, 이 정도.
이 정도면? 네. 좋습니다. 이거 질문하신 분 누구예요? 질문해 주신 분 있어요? 아, 그게, 예. 저분께 김밥을 나중에 선물로 드릴 테니까 김밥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드세요. 딱 넣어가지고 이렇게. 자, 그럼 우리 청강씨 지금부터 김밥을 좀 말아주시고, 네.
아, 지금부터만.
네, 지금부터 마시고, 이제 말면서 저랑 계속 토크를 하겠습니다. 자, 여기 손에. 왜냐하면 청강씨 손이 깨끗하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기 때문에 이게 장갑을 끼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사실은 그냥 손으로 말아주는 것도 좋아하실 것 같은데, 그래도 혹시나 몰라서, 네, 손을 놓고, 마치 그 수술실 들어가는, <laughs> 마치 의사 선생님처럼 지금 김밥을 마시는데, 네, 반지를 그러면 잠깐, 네, 내려놓을까요? 네. 이렇게 제가 들고 있겠습니다, 일단은. 왜냐면 내려놨다가 기스 나면 난리 나니까. 네, 제가 들고 있고. 자, 그러면 김밥 말 줄 아세요? 근데?
안 말아봤어요.
그러면 힘든 게 김밥을 나중에, 이게 제가 싸봤거든요?
네.
마지막 힘든데, 예.
아, 그래요?
한 번도 안 해봤어요, 그러면.
네, 저 직접 이렇게 해본 건 처음인데.
처음이에요?
아, 옛날에 한 번 했는데 다 터져가지고.
네. 아니, 그러면 큰일 났네. 이게 김밥 싸는 거를 어디가 앞뒤를 구분해야 되거든요.
아, 그래도 이거.
이게 맨들맨들한 부분하고 거칠거칠한 부분이 있어요.
아, 이거 앞뒤가 있어요?
어디로 할 것 같아요? 앞뒤가 있어요. 제가 식품조리학과를 지금 다니고 있기 때문에 요거 잘합니다, 제가.
어디 앞이에요?
이게 나중에 쌌을 때 맨들맨들한 부분이 이렇게 나와야 돼요.
아,
그래서 거칠거칠한 데다가 밥을 얹어야 됩니다. 네. 오케이. 네. 잘 모르셨죠? 네. 네. 제가 또 식품조리학과를 지금 다니고 있어가지고, 네. 밥을 어느 정도 올리셔야 될 거예요.
밥 넣으면 되죠?
네, 밥 넣어야죠. 자, 밥도 골고루 펴야 돼요. 물을 좀 묻혀야 될 건데, 손에. 아, 그냥 하셔도 되겠다. 안 해도 되겠다. 네. 통을 좀 치워야 싸는 걸 볼 수 있죠? 네. 네, 왜냐면 누님들이 그냥 알고 싶은 게 많아요. 자, 그렇게. 청아 씨 끝에부터. 아니, 그걸 김밥 싸면 안 돼. 아니, 그러면 안 돼. 아, 네.
김밥 동그란 거잖아요.
예.
아니에요?
아니, 이거를 펴가지고 이걸 동그랗게 말아야 돼요.
아니에요?
아, 재밌네. 새로운 레시피가 탄생했어요. 밥을 동그랗게 말아서 김밥을 그냥 덮는 거를 이렇게. 새로운 레시피인데요.
아, 아니에요?
청강김밥. 청강씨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밥을 골고루 이렇게 펴야 돼요.
네. 아, 아,
밥을 펴요, 이렇게. 예, 평평하게. 위에까지 하면 안 돼. 최대한 요만큼 놔두고 이제 밥을 밑으로 펴야 돼요.
아,
네. 이 김밥 받는 사람 참 먹기 상당히 힘들 거예요. 네. 눌리면 안 돼. 청강씨. 이렇게 펴야 돼. 아, 우리 누님들이 막 와가 내가 해주고 싶다. 막 이러는데 오늘은 혼자 할 수 있게 내둬요, 일단. 네, 우리 청강씨. 그렇게 밑으로 펴고. 그래요. 그렇게 하면서 펴는 동안 또 질문 하나 물어보겠습니다. 제가 이번에도 또 하나 하겠습니다. 어떤 분들이 있을지 많이 적어놔가지고. 근데 이거 꼭 물어봐야 될 거예요. 왜냐하면 오늘 오신 분들을 위한 제가 대변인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편입니다. 저는 사실은. 그래서 청강씨께 여쭤보겠습니다. 청강씨, 연상은 어때요?
네.
이렇게.
네, 이것도 저번에 했었는데.
얘기했어?
네, 했죠.
아, 그러면, 네, 넘어갈게요. 이것도. 예. 예.
좀 센 걸로 가도 돼요?
센 거. 센 거는 뭐 있는데 제가 하면 아마 잡혀갈 건데.
이 정도면 돼요? 이 정도?
<laughs> 지금 여러분들 안 보이시죠? 이렇게 해놨어요. 이렇게. 이 정도는 되는데, 이렇게 네모나게 밥을 다 넣어야 돼요. 이 안에다가.
아, 싹 다.
예, 싹 다 안 보이게. 예, 지금 이게 탈모가 시작됐잖아요. 이쪽에. 탈모가 없게, 밥 탈모 없게. 이쪽으로 싹 이렇게. 그렇게 그냥 조금 조금 뜯어서 넣는 게 아니에요.
아니, 이게 붙어가,
<laughs> 그러니까, 잘해서 그렇게 해요. 그렇게 해도 돼요. 예, 맞아요. 네. 아, 이거 또 궁금해 하시는 분이 있네. 청강씨, 아침에 일어나서 제일 먼저 하는 매일의 일상은 무엇인가요? 뭐, 눈뜨기, 세수하기, 이런 거 말고. 말하기, 키스하기, 누구야? 아, 집에 누가 있냐? <laughs> 키스를 하게? 네.
제가, <laughs> 와.
저도 키스를 좋아하네, 아주. 네. 이제 밥은 이제 그만 넣으면 돼요. <laughs> 제가 이제 밥만 먹고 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제 단무지 하나씩 하나씩 넣으면 돼요. 이제 그 위에다가. 자, 그 중간에다, 이쯤에다가. 김밥 싸면 이게 다 일로 올라와야 돼요, 그러면. 네, 중간에다가. 됐죠? 네. 자, 어떻게, 제일 처음에 일어나서 김밥을 싸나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
제일 처음에 일어나서 이제 제일 먼저 하는 거. 뭐 똑같죠, 사실은. 근데.
화장실 가죠?
화장실 가는 거. 화장실 가는 이런 질문들은 이제 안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딱 보고, 아, 이건 괜찮네. 청강씨, 최근에 가장 고마웠던 사람은 누군가요?
최근에요?
네, 최근에 정말 고마웠던 분.
아, 너무, 너무 크게 썰었다, 이거.
네? 그걸 크게, 그 위로 얹어 놓는 게 아니고 옆으로 이렇게 같이 좀 놔둬도 돼요. 네, 그렇게. 다 됐어요?
네.
안에 들어간 게 별로 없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어떻게 말 거예요? 그렇게 해서. 그럼 이게 왜 필요했죠, 청강씨? 네. 이게 왜 필요할까요? 네.
네. 자, 앞치마 너무 예쁘다. <laughs> 그죠? 저렇게 해서 세게, 그렇죠. 아니, 그걸 같이 말고, 이게 더 하잖아. 자, 이렇게 해서, <laughs> 이걸 최대한 일로 넘긴 다음에, 이거, 예, 그냥 이거 없애요. 그래. 그렇게 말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아유, 잘했다. 다 밥을 요 위에다 살짝 몇 개 이렇게 물 묻히던 밥을 해서 잘 싸네. 잘하네요. 아유, 이거 받는 분은 진짜 목이 메이겠다. 반찬보다 밥이 더 많아요. 됐다. 그렇게 해서 꽉 하고, 요거를 이제 한번 감싸가지고 한번 말아줘요. 이렇게. 그렇죠. 그렇게 해서, 그렇죠. 눌리지 말고, 이렇게. 제발, 제발 좀 눌리지 말고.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그렇게, 그렇게. 잘 됐어. 생각보다 근데 잘 싸졌어요. 그래서 이제 은박지에 하나를 싼 걸 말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이제 첫 번째 우리 질문했던 첫 키스, 마지막 키스라고 하신 분. 네, 나중에 드릴게요. 지금 다 끝나고. 네, 그래서 하나. 이것도 또 돌돌 마네. <laughs> 네, 맞아요. 그렇게 하는 거 맞아요. 네. <laughs> 어휴, 센스 있네. 이거 얼마에 만약에 팔려고 하면 얼마에 팔 거예요, 청강씨?
이거요?
네, 만약에 판다면.
어, 1,000원.
1,000원!
네.
어우, 생각보다 소박하네요. 그죠? 우리 청강씨가 만든 김밥입니다. 이거 봐요. 뒤에 꼭지 이렇게. 되게 귀엽게. 이제 청강씨하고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렇게. <laughs> 치마랑 이렇게 잘 어울리는데. 이거 하나. 그리고 이제 이런 식으로 계속 싸주시면 돼요, 청강씨. 자, 허리 아파? 그럼 이거 잠깐 와가지고 하나 뽑아봐요. 자, 우리 청강씨 한번 보시고, 하루씩 간다 했죠?
아, 고마운 사람? 최근에 고마운 사람.
고마웠던 사람 얘기 안 했죠? 제가 마이크를 대드릴게요, 차라리. 이게 계속 왔다, 예, 그렇게. 자.
저희 그 뭐지? 그 빠박이 형, 예, 빠박이 형 진짜 고생 많았거든요.
아, 우리 프로듀서 형님 아시죠? 아까 잠깐 아까 의자 광고에서 빠박이 형.
회사 분들이랑 그리고 이제 작곡가 분들 다 고생 많았는데 진짜 빠박이 형이 거의 다 이걸 거의 다 빠박이 형이 많이 힘써주셔서 네,
다 해주신 거예요. 그분 이름이 빠박입니까? 박이.
전재원
아, 한번 감사하다고 그러면 듣고 있을 거예요.
듣고 있겠죠?
네, 듣고 있습니다.
형 고마워요.
아, 고맙다고. 네. 좋습니다. 자, 김밥도 하나 말아주시고, 자, 이렇게 해서 또 다른 질문을 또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요, <laughs> 좀 미소 씨가 누구죠? 일단 미소가 누구야?
미소씨. 아, 저 뒤에 있는데. 예. 청강씨, 애인이 있어요?
에일리요?
아니요, 애인.
애인?
여자친구.
아, 여자친구야?
예. 여자친구가 친한 친구와 바람을 폈다면 친구를 선택하겠어요? 아니면 내 사랑하는 여자친구를?
네, 네, 뭐라고요?
청강씨, 여자친구가 여기 있어.
네네. 네.
근데 저하고 이렇게 우리 둘이 친해.
네.
근데 청강씨 여자친구를 제가 이렇게 몰래 만났어. 그러면, 예.
여자친구가?
아, 그런 이유,
근데 남자가 내 여자친구인 거 알고
그렇죠. 그런 경우가 간혹 있을 수가 있어요.
둘 다 죽어야죠, 그러면.
<laughs> 자, 더 이상 설명 안 해도 되겠죠? 그냥 하는 순간 죽습니다. 뭐, 혹시라도 뭐, 청강씨 여자친구 어떻게 하려고 하지도 마요. 다 죽으니까. 일가족 몰살입니다, 몰살. 능지처참. 무덤 다 파헤칩니다. 어휴, 괜히 물어봤다. 큰일 날 뻔했네. 예. 그리고, 예, 우리 뭐 그냥 지나가는 말로, 청강씨 클럽 가보셨어요? 클럽도? 클럽? 예.
가봤어요.
클럽 가봤어요?
네, 가봤어요.
아, 어때요, 클럽 가는 게?
재미없더라고요.
아, 왜냐하면 청강씨는, 네.
뭔가 너무 계속 쿵짝쿵짝 거리는 게 귀가 쉬는 시간이 좀 필요한데 너무 쿵짝거리더라고요.
네. 아, 그 안에 가면 쿵짝쿵짝쿵짝거리고, 네, 저도 사실은 클럽을 싫어합니다.
네.
왜냐하면 제가 상당히 키가 작기 때문에 클럽은 이렇게 큰 사람들이 많이 와서 이렇게 놀면 자기들끼리 거기서 놀고 이렇게 해서 노는데 걔들 허리를 보면서 이렇게 얼굴을 마주보고 추는 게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클럽을 잘 안 갑니다. 네. 그럼 청강씨, 락 가수 한번 해보는 건 어때요?
네.
잘 어울릴 것 같은데.
락이요?
락. 머리 막 이렇게 길러.
아예 락.
예.
아예 락.
예.
머리 기른다고?
와! 막 이렇게 헤비메탈 같은 거.
경호 형처럼?
예. 어때요?
그렇게는 하고 싶진 않아요.
아, 근데 하필 경호 형을 넣어놔가지고, 경호 형처럼 하기 싫어요. 라고. 이렇게, 그리고 또 카메라 찍어가지고 기사 이상하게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예.
아니, 왜냐면 저는 경호 형은 그래도 옛날 사람 아니고요.
<laughs>
예전부터 머리를 길러왔잖아요.
네.
저는 머리 기르는 거 싫어해가지고 그렇게 머리 기르면서는 하고 싶진 않아요.
네. 그럼 머리 안 길고 락 같은 것도 한번 도전해보는 건 어때요?
글쎄요?
이제 계속 반만 넣지 말라고 지금.
아, 꽉꽉 채우려고요.
<laughs> 아, 그래요? 하고 완전 달라요. 야, 이거 받는 분 누군지 모르겠다. 네, 이렇게 해서. <laughs> 이렇게 네.
락 음악은 할 거면 아예 메탈 쪽 그냥 하던가 아니면 그냥 발라드를 하던가 그냥 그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제정신이 아니에요, 지금.
왜냐하면 지금 두 가지 하기 힘들어요. 왜냐하면 밥을 싸면서 질문도 되게 까다로운 질문을 하니까 사실은 보통 밥을 하든지 아니면 물어보든지 해야 되는데 지금 급한 마음에 우리 청강씨 여러분에게 그래도 맛있는 김밥을 한번 대접하고 싶어서 하는 거니까 박수 크게 한번 쳐주시고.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네.
어머님 분들은, 주부 분들은 참 대단한,
네. 이 김밥 싸는데도 되게 힘든데, 그죠?
허리 아파요.
<laughs> 그렇게 해서, 어휴, 잘 싼다, 근데 잘하죠? 이제 두 개만 쌀까요, 그러면? 두 개만 싸죠. 이제 두 개만 싸고, 김밥 나머지는 나중에 시간이 되면 여러분들 직접 와서 싸가지고 하나씩 가세요. 남은 걸 알았죠? 지금 허리도 아프고 막 그러잖아요, 청강씨.
네.
이럴 때 스트레스가 많이 쌓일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 푸는 방법은 있나요? 네, 스트레스 푸는 방법은 네, 없는 거로 정리가 됐어요. 아, 네, 질문입니다.
질문이었어요?
네, 여기 질문하신 분이 계셔가지고.
스트레스 푸는 방법이요?
네. 진짜 잘 산다. 스트레스 푸는 방법.
스트레스 푸는 방법? 그냥 노래하고 춤추고.
뭐, 술을 먹다든지, 보통 남자분들은, 아, 술도 안 먹고, 네, 뭐, 그런 노래 부르고, 영화 같은 것도 보고.
전 술을 안 먹어가지고요. 예. 예. 그리고, 예, 맞아요. 영화 아니면 그냥 나가서 산책.
<laughs> 산책 같은 거예요?
센스 예?
어디 가서 산책해요?
사채한다고요?
아니요, 산책 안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산책이요?
산책. 네. <laughs> 깜짝 놀라서 재밌다. 우리 청강 씨가 한강 쪽으로,
한강 쪽에, 예, 걸어 다니면서, 예.
뭐 한강 어디쯤인지 말해주시면 우리 언니들이 늘 그쪽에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이렇게. 네. 그쪽은 얘기할 수가 없어요.
여의도.
여의도? 이야, 이제 여의도 여기 많이 계시겠다, 진짜. 네.
계속 해야 되는 거죠, 지금?
이제 이걸 안 싸도 이제 괜찮아요. 이제 그만하시고, 이제 그냥 청강 씨가 이제 여기 오셔가지고 직접, 네, 예, 제가 고를까요?
골라주세요.
청강 씨도 뭐 뽑고 싶은 거 있으면 하나 뽑고, 저도 이제 뽑아보겠습니다. 마이크 이제 잡으셔도 되죠? 네, 기름기 없으니까. 자, 마이크 요거 하나 잡으시고, 네, 잡으시고, 뽑고 싶은 거 있으면 한번 뽑아요. 한 두세 개만 더 뽑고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거는. 네, 어우, 이거 진짜 뽑아달라고 이렇게 되게 많은 걸 붙여놨어요. 색깔도 막 요란하게. 네, 근데, <laughs> 참, 이거를 뽑아가지고 할 수가 없네. 네, 저만 보고 있겠습니다. 볼래요? 괜찮겠어요, 이거? 오빠, 저랑 댄스 배틀 한번 해보실래요? 저는 12살입니다. 이렇게. 예, 12살 소녀가 오빠에게 댄스 배틀을 시작했다가 만약에 지면 그만둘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이 친구 같은데. 맞죠? 예.
아, 진짜?
네, 맞아요. 어떻게 댄스 배틀 음악, 그러면 요거는 나중에 끝날 때 마무리로 한번 볼 수 있으면 보겠습니다. 예쁘게. 우리 12살 소녀가 이렇게 엄마한테도 자랑하는데.
춤 잘 춰?
춤 잘 춰요? 오, 좋아요. 한번 댄스 배틀 보고 청강 씨가 한번 한번 보세요. 제가 한번 또 볼까요, 그러면? 아, 이건 괜찮아요.
네.
이거. 청강 씨는 요즘 노래하다가 왜 웃어요? 뭘 보고 빵 터지는 거예요?
응?
노래하시다가 이렇게 웃나 봐요, 계속.
네. 언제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팬들이 봤을 때, 예, 노래하다 보면 막 웃잖아요.
아, 저번에 김치 담글 때, 네?
보면
여주에?
여주에서 김치 담글 때 왜 이렇게 노래 부르면서 웃었냐? 아, 그래요?
모르겠어. 저도 그냥 웃음이 나와요.
네. 근데 제가 봤을
김치 담글 때는 솔직히 뭔가 웃기는 그런 게 없었는데, 그냥 이게 딱 무대 올라갔는데, 딱 보니까 다 빨간색으로
<laughs> 아, 그래서.
이제 다 장갑 이제 끼고 앞치마 하고, 그게 뭔가 좀 코믹했어요. 그래가지고 그때 그런 상상했었어요. 아, 혹시 여기 우리 팬들도 있나? 없었죠? 네, 그래가지고 그게 좀 많이 웃겼던 것 같아요. 웃을 일은 아닌데 그분들 아시면 저를 욕하겠죠?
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청강 씨 하나 뽑아보세요. 제가 이때까지 다 뽑았는데 혹시 간단하게 해주세요.
근데 너무 많아가지고
너무 많죠. 그래서 싹 눈에 띄는 거 그냥 아무거나 집으면 제가 그걸 읽겠습니다. 이 중에서 그 내용을 보지 말고 뭘 하나 집어주세요. 어디 부분 이거 뭐 이거 이러면 제가 읽겠습니다. 어떤 거 한번 뽑아볼까요? 이게 뽑히려고 이게 빨간색으로 쓴 분들도 있고, 예, 되게 크게 쓰신 분들도 있고. 네, 하나 마지막으로
위에서 네 번째 줄에서 아무거나 골라주세요.
위에서, 네. 자, 마치 인형 뽑기.
맨 마지막에서 맨 마지막에
네, 맨 마지막에 여기 있는 것 중에서
한 다섯, 여섯 번째 거 뽑아주세요.
이거 뽑을까요? 아, 이거 위로
아니, 네 번째 줄, 네 번째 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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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 똑같은 거예요. 스트레스 어떻게 풀 거예요? 이렇게 똑같아가지고 위에 밤에 잠이 안 오면 어떻게 합니까?
그 위에, 그 위에야.
땡뚱망.
네?
밤에 잠이 안 오면 뭐 하세요? 밤에 잘 때 잠이 안 온다. 그럼 뭐 하세요?
게임은
네. 아, 게임 하시는구나.
자기 전에 잠깐 하는 거고요.
<laughs> 하긴 하네, 그래도. 네. 잠이 안 왔을 때.
네. 잠이 안 올 때는 이어폰 끼고 그 피아노 소리랑 빗소리랑 아침 새소리랑 그런 거 들으면서 들으면 잠이 와요.
이거 다 지금 에이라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누구야?
<laughs> 누구야 나왔어. 우리 청강씨 아는 분인가 봐요.
누구야?
그러면 여기 이거 요런 거 많네요. 몇 가지 요거만 제가 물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 청강씨 출연하고 싶은 예능 프로나 아니면 출연하고 싶은 프로가 있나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물어보셨는데 혹시 어디 출연하고 싶은 방송 프로그램 있어요?
뭐, 당연히 예능은 일단 런닝맨, 네.
아, 런닝맨 하고 싶어요? 런닝맨 무한도전 아닙니다. 약간 무한도전 그래요.
무한도전도 하고 싶어요.
아, 무한도전 하고 싶어?
네. 네.
죄송한데 제가 무한도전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저는 웃찾사를 하는 사람이에요.
네? 네.
웃찾사 한번 나와주실래요?
네, 웃찾사도, 예, 저를 초대해 주시면.
오! 아, 좋아요. 그럼 청강씨 초대할 때 여기 있는 분들 다 초대하겠습니다. 그렇게. 왜냐면 방청객들이 필요하니까.
게스트로
게스트로 올 거예요? 아니면 방청객으로 앉아서 볼 거예요?
게스트로 초대하시면 제가 게스트로 갔고요.
게스트 그럼 부를게요.
네.
그거만 할 수 있으면 돼요. 아저씨, 저 암컷이에요. 이거.
아.
제가 이렇게 만지면 청강씨가 아저씨, 저 암컷이에요. 이렇게.
네.
어떤 뜻인지 아세요?
알죠?
알죠? 그러면 한번 요것만 되면 바로 다음 주에 제가 섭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아, 그럴까요?
청강씨.
아저씨, 저 암컷이에요.
암컷! 암컷!
이거 진짜, 진짜 재밌게 보는데.
암컷이만. 아, 그래요? 아유, 고맙습니다, 청강씨.
네.
자, 이제 이거 한번 해볼까요? 출렁출렁, 넘실넘실, 이렇게요.
네?
이거 알아요? 이건 몰라요? 눈맹이 추억이라고 출렁출렁 이렇게 하는 게 있어요.
들어는 봤어요.
아, 그래요? 그럼 암컷 곡으로 갑시다.
네.
알았죠?
네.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 청강씨가 만들었던 우리 김밥 2개. 나 어떤 질문이 아까 제일 가슴에 와닿았나요? 아까 물어봤던 중에 갑자기 떠올랐던 거.
어떤 질문이 있었죠?
어떤 게 기억났죠? 뭐, 아, 쌌어요?
제가 김밥을 계속 싸고 있어가지고 기억을 잘 못하고 있어요, 지금.
뭐 여러 가지가 있죠. 첫 키스도 있었고, 클럽 가봤어요도 있었고, 뭐 락가사 뭐.
첫 키스가 그래도 제일 그렇지 않았나?
첫 키스. 그분 나오세요. 빨리 나오시고.
네.
자, 나오시고. 자, 첫 키스가 오늘 제일 처음에 문을 잘 열었던 것 같습니다. 빨리 나와주시고.
첫 키스가 터졌어요.
예. 네.